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오늘은 남자친구랑 세종축제 놀러 갈 거예요. 지금 조치원역으로 기차가 들어왔고 준섭이를 만나러 갑니다. 고! 춘꾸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옆에 사람이 친구인가 봐요. 내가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핸드폰을 바꿨는데 전 핸드폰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이게 너무 이렇게 뿌옇게 나오는 것 같아. 오늘은 한쪽 피카츄야. 맘스터치를 기다리고 있어요. 싸이버거랑 팝콘볼이랑 힐랩. 준섭이는 롯데리아 갔다 왔대요. 근데 또 왔어요. 이 휠랩이 진짜 맛있어요. 맘스터치 휠랩. 싸이버거, 감자, 콜라, 아유.
유정이 이제 허리 없지.
아이씨. 서봐, 내 키에 맞추면 섭이 안 보이네. 또 고개 들고 있는 거 이렇게.
괜찮아,
<laughs>
나 신비주의 컨셉이라서 얼굴 안 나오려고 이제.
아, 진짜? 오늘 바람 진짜 안 분다, 그지?
어,
앞머리가 있을 정도면 원래 나오자마자 사라지는데.
그러게. 내가 없애줄까?
아니. 날씨 진짜 좋다, 그지? 저희는 지금 세종호수공원에 왔어요. 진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너 열기구 탈 수 있나?
아, 장식용 아닐까?
그렇겠지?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축제 한번 열었다 하면은 사람들이 다 몰려오는 것 같아. 아, 여기 텐트 치고 있어도 좋다, 진짜. 저렇게 텐트 많이 치고 있거든요. 우리 집 텐트는 장롱 위에서 잘 지내고 있어. 여기 근처에서 텐트 빌려주는 사업해도 잘 되겠다, 그지? 아닌가? 다들 텐트가 있어서 안 되나?
아니, 한철 장사잖아, 어차피.
왜 가을에도 봄에도
그러니까 한철이잖아, 한철.
괜찮지 않나?
이건 축제 아니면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안 오니까.
아니야, 주말에 항상 사람 많아.
아, 학생들이 정말 부지런해, 그지? 이렇게 공휴일날 봉사를 하러 오다니. 여기 뒤에 텐트가 와우.
좋겠다. 텐트에서 한숨 자고 싶다.
멍멍이도 있어. 서비는 여기 의자 앉아야지. 텐트 없으니까. 돗자리도 없고. 가져올 걸 그랬네. 저쪽에 그냥 잔디에.
안 돼, 안 돼.
왜?
병나.
그럼 여기 의자에.
그냥 여기 앉아있지 뭐.
그래. 근데 여기 텐트 빌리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세종 시민사회단체 와이드 있어요.
인사드릴 거야?
민애곱창입니다. 우리 지금 먹을 거 아니야?
지금 안 먹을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계산해드릴게요. 곱창을 사왔습니다. 곱창 양을 <laughs> 너무 많이 주셨어요. <laughs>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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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즐겨 먹었던 곱창이에요. 안에 당면도 있고 야채도 있고.
그게 아니지.
그럼 내가 깻잎 안 좋아하는데 깻잎 향이 나는데 맛있어.
당면 넣어준 건 신의 한 수구만.
당면도. 나 옛날엔 당면만 먹었는데 곱창 못 먹을 때. 근데 먹다 보니까 먹게 되는 거야. 옛날에는 안 먹었거든. 여기 밥 볶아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깻잎 싸 먹어도 맛있는데. 근데 내가 깻잎을 안 좋아해서 안 먹어봤어. 옛날에 같이 서비집에서 곱창볶음 먹었잖아.
맞아. 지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조합이거든.
<laughs>
누구였지? 수원이랑 한 명은 여자애가
민정이? 민정이?
윤정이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에 온 목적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유민의 곱창을 먹은 거고, 하나는 불꽃놀이 보려고 했는데 9시 반에 한대요. 그래서 그거는 시간 봐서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지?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뚝딱이야, 뚝딱. 그치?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
제가 치아가 약해가지고 곱창을 너무 오래 씹었더니 <laughs> 이가 아픈 것 같아요. 아, 배불러. 진짜 사람 많은 것 같아. 좀 밑으로 찍어야겠다. 모자이크 안 하게.
오, 저거 뜬다.
그러네. 대한민국 테마여행. 지금 열기구가 뜨고 있어요. 헉, 우와, 우와. 저거 탈 수 있는 건가 봐. 그지? 사람 타고 있는 것 같지? 열기구 체험인가 보네.
높게까지는 안 가겠지?
그래도 여기 다 한눈에 보일 만큼 뜨지 않을까? 돈을 냈는데.
아,
우리 하루 종일 먹기만 했네. 항상 그랬지 뭐.
일상이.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안 불어. 너무 좋아.
맞아.
앞머리가 살아있다는 게. 열기구가 떴습니다. 다시 내려온다.
와, 예쁘게 나와.
여기도 되게 예쁘네. 예쁘네요. 불쌍한 유정의 현장입니다. 하지 마세요. 머리도 다 망가지잖아요. 이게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제 얼굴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유정입니다.
더 불쌍한 건 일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너무 못생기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메타몽이네. 그 옆에 불빛 예쁘다. 노을도 예쁘고. 그치? 김준섭 씨.
네.
제 얼굴 이렇게 망가뜨린 이유가 뭐죠? 제가 이렇게 못생기게 나왔으면 좋겠습니까?
좋습니다. 네.
여기 포토존인가 봐요.
앉으세요, 그럼.
네.
불 들어오네, 맞네.
찌지찌지.
뭐가 포토존이죠?
네? 왜 포토존 아닌가요?
뭐가
이렇게 포토존인 것 같습니다. 뒤에 배경을 함께 담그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사람밖에 없어.
사진을 찍어요.
다시 찍기. 3, 2.
안녕하세요, 일정입니다. 오늘은 끝이 났네요.
<laughs> 오늘 끝났어요?
네.
원래 9시 반에 불꽃놀이를 한대요. 근데 저에게는 너무 늦은 시간인 것 같아서 지금 조치원으로 가서
집에 갑니다.
아니 카페 갔다가 집에 갈 거예요.
지금은 15도예요.
어우, 15도예요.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원래도 감기가 걸려 있었지만 더 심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물러납니다. 어차피 우리 그때 대전대 축제 때 불꽃놀이 봤잖아, 그치?
봤지?
여기가 스케일이 더 크겠지만 포기해야지 뭐. 패딩 입고 왔어야 했는데, 그치? <laughs> 그래서 다시 조치원으로 갑니다. 오늘 세종축제 와가지고 유미네 곱창 먹은 거밖에 없어. <laughs> 그치?
왜 그래도 구경했잖아.
맞아. 진짜 구경했지, 구경. 나는 축제 이렇게 와도 먹을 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 먹으러 오는 것 같아. 그지?
맞아.
버스가 9분 남았네요. 야, 50분은 넘겨. 발이 너무 아파요. 아까 기다리던 버스가 안 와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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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왜? 뭐가 더러워?
저는 히비스커스를 시켰습니다. 색깔이 되게 예뻐요. 왜 이러지? 색깔이 안 나오는데?
다시 따라. 저는 진한 커피 우유를 시켰어요.
안 우러났네.
이름에 반했어요.
어때?
잘못 시켰어요.
<laughs> 아, 그래도 따뜻하니까 좋다.
먹지 마. 여러분은 예쁜 여자친구랑 사귀면 무슨 기분이세요? 나는 안 사귀어봐서. <laughs>
<laughs> 이 자식이!
진한 커피 우유 ASMR.
떡볶이도 국물 좋아. 떡볶이. 나는 와서
아니 핫도그 하나. 5천 원만 줘요 그냥.
따뜻해 따뜻해. 뜨거워 뜨거워.
빨리빨리 해야지. 민원 넣어서 지연되면 또 언젠가는 해야 되고 빨리빨리 해야지 할 때. 또 다음 걸
소스 뭐 발라줘요?
치킨 양념 소스요.
매운맛, 순한맛?
순한 맛이요.
순한 맛.
이것도 빨리 먹어야 되는데.
나도 있어.
설탕 다 발라드려?